안녕하세요. 프로듀스 엠비티아이의 엠씨를 맡은 티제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TJ world 커뮤니티 탭에서 진행 중인 인기투표 현재 실시간 순위를 발표합니다. 일 위 인프제, 이 위 이프피, 삼 위 엔팁.
일 위라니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이프피에게 소중한 한 표를!
일 위 하고 싶다!
마지막에 일 위를 차지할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지금 바로 당신의 최애캐에 투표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MBTI 케미 분석 이십일 화 인프피와 엣팁 인간관계 최고 상성. 인간관계 상성 통계 결과를 점수로 환산했을 때의 수치입니다. 서로에게 구십오 점으로 인간관계 최고의 상성으로 뽑힌 인프피와 엣팁. 겉보기에 너무나도 달라 보이는 두 사람, 어떤 부분이 잘 맞고 어떤 부분을 배려하면 좋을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MBTI 유형 중 가장 눈물이 많은 타입인 인프피와 가장 긍정적인 타입인 엣팁, 특별하고 신비로운 것을 갈망하는 인프피와 예기치 못한 즐거움을 좋아하는 엣팁은 의외로 압도적인 상성의 소울메이트로 평가된다. 얼핏 매우 달라 보이는 엣팁과 인프피는 의외로 많은 공통점을 공유하고 있다. 많은 차이점을 극복하고 어떤 공통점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까? 인프제 유튜브 시작했대. 나도 유튜브 해볼까?
오, 대단하다. 난 그런 거 못할 듯.
왜?
난 잘하는 것도 없고. 음.
너 기타 잘 치잖아.
엄청 잘하는 정도는 아니야.
아, 그렇구나.
넌 무슨 주제로 유튜브 하려고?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번지점프 하러 갈까? 충동적인 성향의 엣팁은 추진력도 매우 좋다.
갑자기?
갑자기 하고 싶어졌어. <laughs>
주제는 엣팁의 도전인가?
좋은데? 나 찍어줄 수 있어?
그래, 내가 도와줄게.
인프피는 직관적 감정 유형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돕는 것을 좋아한다. 번지점프하러 이동.
유튜브 시작 다짐 외치면서 뛰는 거 어때?
음. 아, 맞다. 유튜브에 올리기로 했었지?
실패하면 코로 촛불 끄기.
엣팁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제공하며 전체를 파악하는 인프피의 전략적인 시점이 재밌다고 생각한다. 오, 똑똑해. 너랑 같이 오길 잘했다. 엣팁은 인프피의 풍부한 상상력에 매료될 수 있다. 인프피는 자신의 아이디어를 높게 평가하는 엣팁에게 신뢰를 주고, 엣팁은 인프피의 밝은 모습에 최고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 인프피와 엣팁이 같은 아이디어에 열광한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조합이다.
아, 휴일인데 집에만 있다니 우울하다.
밖에 나가서 놀고 싶지만 나가기는 귀찮은 인프피. 뭐해? 집? 대왕 핫도그 먹으러 가자. 즉흥적인 엣팁은 갑작스러운 번개 모임을 좋아한다. 인프피와 엣팁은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지만 귀찮아서 많이 나가지 않는 타입으로 심심해서 나가 놀고 싶다 하는 타이밍이 비슷하다.
오키.
삼십 분 뒤에 티제 사거리 앞. 그들은 예상치 못한 경험을 갈망하고 변화에 긍정적으로 유연한 모습을 보이며 여유롭고 자연스럽게 새로운 상황에 적응한다. 티제 사거리 앞.
나한테만 많이 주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
오, 빨리 왔네.
난 친구를 기다리게 하지 않지.
엣팁은 친해지면서 보이는 유머러스하고 독특한 인프피의 감성에 흥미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 엣팁 손에 잔뜩 들려있는 전단지 발견.
어? 너도 전단지 많이 받았네?
응, 저분들도 일하느라 힘들 텐데 사람들이 받아야 빨리 퇴근하지. 이거 받는다고 힘든 것도 아니고. 강자에게도 할 말을 하며 저돌적인 엣팁이지만 의외로 강강약약. 작은 행동이 실용적인 해결책으로 연결된다고 생각하며 긍정적 에너지를 보여준다. 사람들을 돕고 싶은 마음을 항상 품고 있는 인프피는 그런 엣팁의 모습을 발견한다며 호감을 보일 것이다. 대왕 핫도그집, 정기휴일. 헐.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흠.
아, 핫도그 먹고 싶었는데.
걱정 마시오. 나의 데이터가 이 근처 핫도그집을 기억하고 있어.
오, 빨리 가자. 없어진 핫도그집.
응?
헐, 어쩔 수 없지. 토스트 먹자.
난 에그 햄치즈 토스트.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을 좋아하는 인프피와 엣팁은 돌발 상황에도 쉽게 압도되지 않는다.
예전에 갈림길 나오면 계속 오른쪽으로만 가면 어디가 나올까 궁금해서 계속 오른쪽으로만 가본 적 있어.
그래서 어디 나왔어?
막다른 길.
<laughs> 얼마나 갔는데?
이십 분 정도?
대체 그런 걸 왜 하고 있어?
뭔가 갈림길마다 오른쪽으로 가면 어떤 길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하는 기대감 같은 게 있었다고. 지금 한번 해볼까?
그걸 왜 해? 엣팁의 둔감한 말은 대부분 별 생각 없는 농담이니 인프피는 개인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아두는 것이 좋다.
계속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즐거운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
인프피는 엣팁에게 더 폭넓은 이해와 가능성을 합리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고, 제한 시간 십 분으로 하고 막다른 길 나오면 네가 아이스크림 쏘기. 엣팁은 조금 더 따뜻하고 부드러운 단어로 표현하는 것이 좋다.
고고고.
십 분 뒤.
이건 진짜 운명인가 봐.
응?
오른쪽으로 일곱 번이나 꺾어서 십 분 뒤에 도착한 곳이 아이스크림집이라니.
아이스크림집 따로 찾을 필요 없어서 좋다.
오늘 좀 되는 날인데 행복하다.
스스로 감정이 부족하다고 느끼기도 하는 엣팁은 인프피가 가진 따뜻하고 풍부한 감정 표현에 매료되기도 한다.
뭔가 운명을 느꼈어. 앞으로 최애 아이스크림집은 여기다!
아이스크림이나 먹자. 엣팁은 인프피의 상상과 꿈을 산산조각 내지 않으면서 현실에 집중시키는 것이 좋다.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다면 훌륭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 엣팁 에스엔에스. 인프피가 준 선물! 취향 저격이라 요즘 맨날 저것만 쓴다.
헛, 내가 준 선물 잘 쓰고 있었네. 감동.
오늘도 들고 옴.
엣팁 생일이었어?
아니.
근데 웬 선물? 귀엽길래 내 거 사면서 삼. 뭐야, 너네 뭐 있냐? 괜히 뭘 챙겨줌? 왜, 너도 갖고 싶냐? 넌 안 사줌. <laughs> 난 특별한 날 아닌데 선물 주는 거 이해 안 되더라. 호구 같아 보임. 크크. 헐.
인프피는 문제 상황에서 심각해질 필요가 없다. 그 상황은 엣팁이 가장 잘 해결해낼 것이다.
야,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인프피가 호구라는 거야?
아니, 인프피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호구 같아 보인다며. 얘 완전 웃기네.
왜 네가 더 난리야?
에이, 네가 잘못했으니까 사과해.
생각해보니 내가 실수한 것 같아. 미안해. 괜찮아.
해결됐으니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난 잠깐 들린 거라 니네끼리 가.
떡볶이집.
떡볶이 맛있다.
아, 통쾌. 너 대단하다.
왜?
난 그렇게 말 못했을 듯. 겹치는 친구가 많아서 괜히 불편해질까 봐.
응?
엣팁은 인프피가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다는 이유로 갈등을 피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어한다.
별 걱정도 다 한다. 소심하긴.
엣팁은 솔직하지만 때때로 무신경한 말로 인프피를 상처 입힐 수 있다.
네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전혀 문제 없지. 걔도 사과했잖아.
엣팁은 현재의 사실을 기준으로 판단을 내리고
맞아. 나도 아까 네가 대신 화내는 거 보고 엄청 감동받음. 나중에 불편하진 않겠지?
인프피는 미래의 가능성을 고려하는 경향이 있다.
A가 창피하겠지 뭐. 그리고 걔 단순해서 괜찮을 듯.
그러려나? 하긴 A가 뒤끝이 없긴 하지.
두 사람 모두 어떤 사람에게서든 장점을 발견하는 공통점이 있다.
걔가 잘못한 건데 뭐. 튀김 먹을래?
늘 최악을 생각하며 부정적인 감정이 공존하는 인프피와 어떻게든 되겠지 라며 어느 순간에나 긍정적인 엣팁. 인프피는 개인의 감정에 빠져 자기 비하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데 누구에게나 관용적이며 스스로에게도 관대한 엣팁은 좋은 영향을 준다.
이제 노래방 가자.
타인에게 보여지는 이미지에 민감한 인프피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앞뒤가 똑같은 엣팁은 상성이 좋다. 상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걸 견디기 힘들어하는 인프피에게 MBTI 유형 중 가장 긍정적인 엣팁은 이상적인 모습으로 보여진다.
오늘 보드게임 하자.
엣팁과 인프피의 관계에서는 평균적으로 엣팁이 리더십을 취한다.
어? 할리갈리네. 이거 재밌어.
엣팁은 인프피의 부드러운 태도에 호감을 갖는 경우가 많다.
이 구역 할리갈리 퀸은 나야.
손등 조심해라.
인프피와 엣팁은 편안하면서도 다이나믹한 관계가 될 수 있다. 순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엣팁과 친해지는 데 시간이 걸리는 인프피는 서로 의사소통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조화를 찾으려면 약간의 노력이 필요하다. 초반에 인프피는 엣팁이 일방적으로 많이 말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 엣팁은 반응이 적은 인프피를 지루하다고 느낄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인프피와 친해진다면 토크쇼 진행자 같은 유머러스한 인프피의 모습에 굉장히 만족할 것이다. 인프피와 엣팁은 친해지면 역동적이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는 친구이면서 서로의 장점을 배워나갈 수 있는 소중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 두 사람의 조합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사람, 가치, 논리적인 영향을 모두 고려하여 최상의 대답을 도출할 수 있는 좋은 상성이다.
이 노래 들어볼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야.
인프피는 주로 마이너 장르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데
인디밴드 중에 탑이야. 흙 속의 진주 같은 존재지.
탑이라고? 지금 들어보자! 엣팁은 새로운 것에 빠르게 흥미를 보이는 타입이다. 인프피와 엣팁은 전혀 다르게 보이지만 예상외로 많은 공통점을 공유하고 있다. 일. 사람 좋아하지만 개인주의자. 이. 경험에 따른 선택적 공감. 삼. 돌발 상황에 대처 잘함. 사. 개방적임. 오. 위계 질서를 어려워함. 육. 외로움을 많이 타지만 귀찮아서 외출이 적음. 칠. 즉흥적으로 소비를 즐김. 팔. 어떤 사람에게서든 배울 점을 찾음. 구. 하기 싫은 일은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음. 십. 여유롭고 느긋한 성격임. 인프피와 엣팁은 친해진다면 서로 편안하게 느끼며 자연스럽게 약점을 보호하고 장점만을 평가하는 사이로 평가된다. 서로에게 끌리는 부분을 발견한다면 가치관이 다르더라도 노력으로 서로의 매력을 깨닫게 될 것이다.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최고의 상성인 만큼 서로 배려하고 존중한다면 최고의 소울메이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프피와 엣팁의 인간관계 상성에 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엠비티아이는 성향일 뿐 취향과 성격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성격 나쁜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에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